여러분 안녕하세요. 부산광역시 수영구 광안동에 자리 잡은 부산 광안동 쌍용예가 디오션 35평형을 소개하겠습니다. road view부터 살펴보시면은 여기가 부산 지하철 2호선 광안역이 있고 광안동 쌍용예가 디오션 아파트인데 해당 104동이고 104동 중에서 하나, 둘, 셋, 세 번째 라인 남동향 방면이 되겠습니다. 본건은 43층 중에 28층이고요. 해당 세대 개방감 확인해 보시면은 대략 이 정도 세대가 되겠습니다. 사선으로 이 방면으로 해당 방면으로 높은 건물이 없어서 광안리 해수욕장 방면으로 개방감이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Road view 살펴보셨고 법원 문구사진 짚어드리면은 해당 아파트 부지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생겼고요. 그 중에서 가운데 104동 중에서 세 번째 라인에 이 해당 세대가 되겠습니다. 남동향으로 침실, 거실, 침실, 3B 플러스 침실이 한 개 더 있고 욕실은 하나, 둘로 짜여져 있습니다. 법원 문건 사진 살펴보셨습니다. 경매 내역 2022 타경 105417 해당 경매 법원은 부산지방법원 동부지원, 부산지방법원 동부지원이 되겠습니다. 부산 수영구 광안동 1330번지 외 1필지 부산 광안동 쌍용 예가 디오션, 광안 쌍용이라고도 부르고 광안동 쌍용 예가라고도 부릅니다. 104동 28층입니다. 35평형인데 전용면적 25.7평, 대지권 12.3평, 감정가격은 12억 7천인데 24년도 7월 29일에 감정금액의 64%, 8억 1280만원 이상 입찰하셔야 합니다. 43층 중에 28층이고 2014년도 11월에 사용 승인되었습니다. 928세대 6개동 단지고요. 해당 세대에는 소유자분께서 전입되어 있으신데 임차보증금 인수 여지는 없습니다. 매각으로 소유권 이전되고 그 외 등기부상 걸린 원고도 소멸되는 경매 내역을 살펴보셨습니다. 경매 내역 살펴보셨고요. 가격 관련해서 말씀을 드리면은 본건은 117제곱미터 E타입, 그러니까 35평형 E타입인데요. 같은 평형 같은 타입 단지 내 매물은 8억 3천부터 20억까지 나와 있습니다.
시세, 대략적인 시세는 8억 3천에서 10억 2천 정도 보겠고요. 4월에 14층 9억, 10층 9억, 19층 9억 9,500, 2층 8억 3,500, 26층 10억 2천에 매매가 되어 있습니다. 104동 매도 금액, 매물 금액 20억에 나와 있는 거 보시면은 광안대교 파노라마 풀 조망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매매가 대비 전세가율은 43 내지 45% 정도 되고요. 월세 관련해서 보증금 1억 기준 하실 때 130에서 160 정도를 받을 수가 있겠습니다. 가격 관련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지금 부산 광안동 쌍용예가 디오션입니다. 해당 단지는 한바다중학교, 광안초등학교 남측, 광안리 해수욕장 서측, 광안리 해수욕장 사거리하고 가깝습니다. 광안역, 부산 지하철 2호선 광안역하고는 해당 104동에서는 도보로 이렇게 걸어가시면은 도보로 9분 내외 정도 되겠고요. 부산 지하철 2호선이 다니는 그 지상 기존 간선도로 이용해서 남쪽으로 내려가시면은 남천동, 경성대, 대연역, 못골역에서 중앙동 방면, 남포동 방면, 자갈치 방면 이동하실 수가 있겠고요. 해당 세대에서 같은 도로 타고 수영로타리 지나서 서측으로 가시면은 동래 방면, 동쪽으로 가시면은 센텀시티 해운대 방면까지 가깝습니다. 취득세 관련해서 말씀을 드리면은요, 본건을 8억 2천만 원 이상, 잠시만요. 본건을 8억 2천만 원 이상 9억 원 이하에 낙찰받았을 경우에는, 그리고 본건 취득이 2주택 이하인 경우에는요, 취득세율은 낙찰금액의 2.72%부터 3.3%까지 정정하는 방식입니다. 8억 2천만 원 낙찰받으면은 8억 2천에 2.72%부터 9억 이하까지는 9억에 3.3%까지, 8억 2천에서 9억까지 2.72%에서 3.3%까지 금액에 비례해서 정정하는 방식이 되겠습니다. 3주택이 되시면은 8.4%, 4주택 이상이 되시면은 12.4%가 되고요. 조건이 충족하시는 분께서는 낙찰금액의 80%까지 담보대출이 가능하시겠습니다. 짧지 않은 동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